안녕하십니까. 인간이 불쌍해 보이는 이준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국민의힘이 비상대책위원회로 전환한 데 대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면서 법원에 제출한 자필 탄원서가 알려지자 세상이 떠들썩합니다. 이준석이 썼다는 탄원서를 보면 내용은 길고 자세한 것 같으면서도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잘못했으니 처벌을 해달라는 것인지 선처를 해달라는 것인지 탄원의 취지조차 납득되지를 않습니다. 누구를 왜 탄원하는지 탄원 대상도 명확한 이유도 선명치가 않습니다. 재판관에게 내는 탄원인데 개똥인지 쇠똥인지도 모르게 계속 절대자라고만 하는데 예수님을 처벌해달라는 건지 자기 조상을 처벌해달라는 건지도 명확치 않습니다. 법원에 내는 탄원이 동대문에 김서방 좀 잡아가 달라는 식으로 돼서 되겠습니까? 정당의 대표로서 당의 혼란 상황이 정치의 영역에서 마무리되지 못하고 사법부의 권위에 의존해 판단을 구하게 된 것을 송구하게 생각한다고 했는데 그게 탄원을 내게 된 원인과 이유입니까? 탄원을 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려면 현재의 혼란 상황이 아니라 그 이전에 언제, 누구 때문에, 왜, 무엇을 어떻게 했길래 비상대책위원회로 전환하게 됐느냐 하는 것부터 설명을 해야 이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이 지금 이 지경이 된 것은 당 대표인 이준석이 성상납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이라는 사실은 한마디도 안 하고 몽땅 절대자와 윤핵관에 대한 비난과 험담뿐입니다. 이런 게 탄원감이 됩니까? 솔직하게 내가 언제 어디서 누구로부터 어떤 이유로 성상납을 받았습니다. 그게 여론화되면 더 이상 당대표직을 유지하지 못하게 될 것이 두려워 성상납 증거인멸을 했다 하는 의혹까지 드러나 당 윤리위원회에서 육 개월의 당원권 정지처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에서는 당헌 당규에 따라 비대위를 꾸렸지만은 내 스스로도 부끄럽다는 생각에 비상대책위원회에 대해 효력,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절대자와 그 주위 핵관들이 나를 내쫓으려는 음모를 꾸미지 않았을까 하는 엉뚱한 생각이 들어 있지도 않은 일들을 각본으로 쓰는 등 일을 잘못 벌였다고 했더라면 어떻겠습니까? 자기에게 불리한 내용들은 다 쏙 빼놓고 사건의 핵심 다 빼고 정당의 일을 정치로 풀어내지 못한 아쉬움이 있지만 사법부의 조력을 간절히 구한다고 한 것 아닙니까? 그런 생 거짓말을 하고도 양심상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자기가 자기에게 족쇄를 물리는 기막히는 말들도 많이 쏟아냈습니다. 절대자는 비상계엄 확대에 나섰던 신군부처럼 비상상황에 대한 선포권을 적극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며 윤 대통령을 신군부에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근거로 윤 대통령을 절대자라고 했는지, 당신이 말하는 절대자란 독재자란 뜻입니까? 절대군주라는 말입니까? 말끝마다 절대자라고 하는 것은 그런 프레임을 씌우려는 공작 아닙니까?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권을 적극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근거와 정보는 어디서 났습니까? 어떤 경로로 누구로부터 들었습니까? 절대자 프레임을 씌우고 허위사실을 유포해 윤석열과 그 정부를 불신과 혼란으로 몰아넣으려는 음모 아닌지 꼭 밝혀내야 할 일입니다. 이준석이 윤핵관으로부터 경찰 수사를 없던 것으로 끝내주겠다는 회유도 받았다는 그런 식으로 주장을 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에게 절대자, 독재자 프레임을 씌워 공격 목표로 삼기 위한 고도의 공작일 가능성을 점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확히 누가 그러더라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 그러더라 하는 것은 백 퍼센트 거짓말이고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기법입니다. 윤 대통령이 국민의힘에 입당할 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당대표 이준석은 얼마나 속을 썩이고 애를 태웠습니까? 윤석열은 정치 초보다. 아무것도 모른다. 저건 곧 정리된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다면 나는 지구를 떠나겠다. 나는 유승민을 대통령을 만들겠다 하는 등 이게 대여섯 살 먹은 철부지인지 눈치코치 없는 모조리인지 얼마나 함부로 굴었습니까? 이준석이 이 방송 저 방송 돌아다니며 짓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저 친구는 가는 데마다 큰일 저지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서 개를 길러도 함부로 짖거나 덤벼들고 물고 하는 버릇 없는 강아지는 훈련소에 데려다 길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귀엽다고 그냥 받아주고 키웠다가 큰일을 저지르는 바람에 후회하는 주인들도 많습니다. 처음부터 다스려야지 버릇이 굳으면 못 고칩니다. 비록 개일지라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 분명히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 되는 걸 어기면 그 자리에서 단호한 태도로 소리도 지르고 매도 때려야 합니다. 냉정하게 대해야 합니다. 사람을 물었다가는 가혹한 처벌이 뒤따른다는 사실과 언제나 개보다는 사람이 우선이라는 것을 개에게 알게 만들어야 합니다. 요즘 어떤 집에서는 사람보다 개 먼저 배려하는 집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아무 데서나 떼쓰고 징징거리고 때와 장소 위아래도 없이 제멋대로 안 되면 지구를 떠날 생각이나 하는 사람이 돼버린다면 그 얼마나 딱한 사람입니까? 본인도 불행하고 부모도 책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뭐 실력이 있고 똑똑해도 성격과 마음이 그렇게 굳어버린 인간을 누가 환영하겠습니까? 뭘 해도 만족보다는 불평불만과 남의 탓만 하는 골칫덩어리를 어디다 쓰겠습니까? 세상에 자기가 제일 잘난 것 같지만 눈을 돌려보면 자기보다 백 배, 천 배 잘나고 훌륭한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게 바로 세상 사는 묘미이고 세상이 변화 발전하는 이치 아닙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이준석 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